순산하라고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 안에서 피차 복종하라. 제가 부모다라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부모입니다. 예, 손 드세요. 예, 그, 손 들고 계시고, 제가 자녀입니다 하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자녀입니다. 자, 마주 보시고 따라합시다. 피차 복종하라. 예, 손 내리시고, 내가 남편이다 하는 사람 손 들어요. 남편. 예, 내가 아내다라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 마주 보시고 따라합시다. 피차 복종하라. 에베소서 오 장 육 장 말씀이 주인과 종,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가 피차 복종하라. 여러분, 순종도 아니고 복종이란 단어가 상당히 강대성이 있는 단어고 어찌 보면 전쟁 중에 사용할 수 있는 단어인데 성경은 그걸 요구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나아가서 뭐라고 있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하나님 때문에, 따라합시다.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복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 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첫 번째 하나님 음성이 뭐냐 그러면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일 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일 절 말씀 보여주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러분 순종이라는 말을 제가 한자 사전에 찾아보니까 순수히 따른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뭔가 시켰어요? 어르신들이 아이에게 뭔가 시켰어요? 어, 상관이 어, 하위 계급에 있는 사람에게 뭔가 시켰는데 순순히 따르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못 들은 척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건 순순히 따르는 것 아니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그런 삶이 있는데 성경은 순수히 따라가라. 누구 말씀에? 부모님 말씀에. 성경은요, 순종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순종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순종하지 않으면 벌을 내리시고, 그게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그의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왕이, 사울 왕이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제사보다 예배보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더 귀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버림받을 수도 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냐면 자녀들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듯 부모님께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 그게 오늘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간에 저도 예배 마치고 장모님 댁에 꽃 들고 선물 들고 갈 건데 선물 가지고 가는 사람 많을 거예요. 어떤 분은 용돈도 드릴 거예요. 어떤 분은 맛있는 것도 사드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어버이날은 이벤트가 아니에요. 매일 매일 부모님을 사랑하고 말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진짜 효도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열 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그게 다섯 번째 계명이에요. 기독교는 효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교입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신앙의 전제가 오 계명이에요. 이 시민으로 살아가는 그 시민됨의 기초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예배 잘 드려요. 기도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말씀도 잘 들어요. 근데 엄마 아버지 말 안 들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신앙인으로 보실까?
자기 엄마 아빠한테 마음대로 하면서 학교에서 좋은 학생이다, 좋은 시민이다, 그 소리 듣는 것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가정의 기초고 사회의 기초고 교회의 기초고 국가의 기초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다. 하나님께서 대신 세운 하나님을 대신하는 분이 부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고 종교개혁자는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대하듯이 부모를 대하시고 효도해서 이 옳은 일을 행하시는 귀한 자녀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절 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부모를 공경하라. 공손히 섬기면 이 땅에서 뭐하고? 잘 되고, 따라합시다. 잘 되고 형통하고 복을 받고 장수하리라. 그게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라는 거죠. 조건이 있는 거예요. 부모에게 공손하게 잘 섬기는 공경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거 이룰 것이다. 약속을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거기에 아무리 살펴봐도 완벽한 부모에게만 그래 해라 라는 말은 없어요. 부모들이 실수도 하고 부모들이 잘못도 하고 때로는 부모가 부모 같지 않는 부모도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런 부모한테는 효도 안 해도 돼. 순종 안 해도 돼. 공경 안 해도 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 부모를 뭐하라? 공경하라. 옛날에 텍사스에 어떤 사나이, 사내가 있었는데 가정도 내팽개치고 자식도 안 키우고 캘리피아, 캘리포니아로 혼자 도망가듯이 인생을 즐기러 갔어요. 그래서 아내가 자녀를 혼자 키웠어요. 근데 그 사람이 혼자 잘 살다가 재산 한 푼 남기지 않고 병들어서 죽었는데 유언으로 뭘 남겼냐 그러면 나는 고향 땅 가서 죽고 묻히고 싶으니까 우리 가족들에게 연락을 좀 해달라고. 텍사스에 있는 가족들에게 유언의 소식이 들렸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화가 났어요. 그 사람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는데? 아버지 맞아! 막 화를 냈어요. 근데 큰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인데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캘리포니아에 가서 자기 아버지의 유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자기가 농사짓은 트랙터를 저당 잡혔어요. 돈이 없으니까 가서 비행기 뭐 차에 싣고 와야 되니까 그 돈 마련하려고 트랙터 맡기고 돈 빌려서 초상을 다 치르고 나서 동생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하나님 말씀에는 조건이 없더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 말 속에는 제대로 된 아버지에게만 어머니에게만 공경하라는 말이 없더라. 그래서 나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고 한다. 그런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있어서 전 세대적으로 드러나는데, 어릴 때 공경하는 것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 열심히 하면 그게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청년들은 뭐 합니까? 부모님하고 자주 의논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때에 부모님께 기도를 부탁하고 말씀을 부탁하는 것이고, 시집장가 갔다면 공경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 자주 찾아뵙고 의논도 하고 용돈도 드리고. 이게 세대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는데, 여러분 이런 이런 모습으로 부모님께 공경하는 그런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부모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사 절 말씀인데 부모들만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이 노엽게 한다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 파르르기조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거스려 분노하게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식들이 분노가 일어나지 않게 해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속적인 학대나 인격적인 어떤 무시를 하지 말라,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주의 교훈으로 주의 말씀으로 양육을 해라. 참 어려운 거죠. 왜? 분노라는 것은 감정적인 것이고 주의 말씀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은 이성적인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요, 이 감정과 이성이 늘 조화를 이루기가 참 쉽지 않아요. 감정이 쑥 나올 때는 이성이 하나도 없어져요. 때로는 이성이 드러날 때는 감정이 사라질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쉽지 않는데, 뭐 부모이면 자녀 키우면서 그런 경험들을 다 할 거예요. 뭐 저라고 뭐 딴 게 있겠습니까? 저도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목사의 아들, 딸들은 성도들이 작은 목사로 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장가가고 출산해서 지금까지 자녀 키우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되게 엄하게 하는 편이었어요.
아마도 우리 아들들은 그게 불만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가니까, 목사 아버지를 두었으니까 그 아이들이 그걸 감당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아버지 설교는 참 잘하는데 늘 엄하고 때로는 분노하고, 그래서 저 앞에 와서 시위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런 면들이 우리가 다 있다라는 거죠. 자녀를 분노하게 하지 말라, 참 어려운 겁니다. 자녀를 어떻게 하면 분노하지 않게 할 것인가? 부모가 자녀를 분노케 하는 그 이유가 뭔가? 부모의 자세와 태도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부모들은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아요. 내가 키워줬지 않냐? 옷도 사줬고 필요한 것도 제공했고, 어떤 사람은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공부도 시켜주고 그랬으니까 내가 부모로서 할 일들을 했으니까 너 내 거야. 뭐 그런 생각을 하고 분노케 하는 일들이 있어요. 자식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고맙습니다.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공부도 잘 시켜줘서 고맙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것만으로 나는 행복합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인격체로서 대우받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이 가난해서 옷도 못 사주고 집도 못 사주고 차도 못 사주고 좋은 학원도 못, 못, 못 보내줬는데 부모가 너무 나를 사랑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염려해준다 그러면 그 자녀들이 무슨 말을 할까요? 우리 아버지 참 좋은 아버지, 우리 엄마 참 괜찮은 엄마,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환경 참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 자녀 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 마음이 표현되든 안 되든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끝이 아니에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들을 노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훈계와 교훈을 포기하는 부모들이 참 많습니다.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놀러 다니고 부어라 마셔라 교회도 안 다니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녀인데 한 번 두 번 이야기해 보니까 애가 기분 나빠해요. 막 덤벼요. 그래서 부모가 뭐가 있냐면 두려움이 있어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죠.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래도 사랑으로 말씀으로 훈계하라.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셔야 돼요. 자녀들은 늘 편하기를 원하고, 자녀들은 늘 놀기를 원하고, 자녀들은 늘 즐기기를 원하는 그 어떤 심령 속에 있는데, 그 자녀 때에 제대로 준비되고 교육받고 인격적으로 훈련되고 성숙되지 않으면 어른이 되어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스스로 그 일들을 해야 되겠지만 부모는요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이루어 주셔야 된다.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인데 참 어려운데 어떻게 할 수, 그게 가능할까? 한번 따라합시다. 신뢰, 믿음. 여러분, 이 신뢰와 믿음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 남편이 별것 아닌데 아내에게 화를 냈어요. 왜 그랬을까? 그 사람이 성격이 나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뭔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그 사람이 뭔가 엄청난 일들 속에 있을 수 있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아내를 믿어서 그래요. 목사님, 무슨 이야기입니까? 다시 이야기할게요. 자녀들이 부모에게 와서 뭔가 요청을 합니다. 왜요? 부모를 믿으니까. 제가 돈이 필요한데 돈을 좀 주십시오. 이거 필요한데 이걸 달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다른 집 사람이 아니라 부모에게 하는 이유는 부모를 신뢰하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야단을 쳐요. 왜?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아니죠. 신뢰하니까. 이 정도 이야기하면 들어줄 것이다. 이 정도 이야기해도 받아들일 것이라는 그 신뢰가 바탕되어 있으니까 야단도 치고 혼도 내고 그렇게 가정으로 이루어가는 거예요. 가족이, 가족이, 가정이, 부모, 자녀가, 부부가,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행동은 신뢰라는 것에 바탕에서 행동을 하죠. 그것이 없으면 깨어지고 미움이 되고 원수가 되고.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 자녀 속에 노염 없이 하나님 말씀을 잘 훈계해 나가는 비결은 이 신뢰를 놓치기 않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거죠. 아빠가 나를 믿을만 할까? 엄마가 나를 내가 부모를 믿어도 될까? 그걸 늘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늘 신뢰감을 주는 일들이 있으면 그 신뢰가 튼튼한 가정은요, 어려움이 와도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낼 수 있어요. 부부가 왜 헤어집니까? 도저히 못 믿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부터 그 가정이 깨어지는 거죠.
성도들의 말과 행동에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신뢰라는 거죠. 기술적인 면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듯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으로 세워지는 그런 귀한 가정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그 가르침과 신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말씀만 함께 읽고 어, 말씀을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신명기 육 장 구 절 이하의 말씀 보여주시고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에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왜 우리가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냐 그러면 그 다음 구절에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이하의 말씀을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치우, 어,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부모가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세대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버이 주일 전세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을 사랑하시고 자녀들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